안녕하세요, 이지게이머입니다. 자, 지난주 그러니까 십일월 이일에서 삼일까지 진행된 블리자드사의 연중 최대 행사인 블리즈콘에서 발표된 디아블로의 모바일 버전 디아블로 이모탈로 인해 많은 블리자드 팬들이 어이상실하는 것을 보셨을 텐데요. 이는 이미 예견된 재앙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하드코어 팬들의 주요 플랫폼이 피씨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과연 블리즈콘과 같은 주요 행사에서 회사의 코어 게임인 디아블로의 방향이 모바일로 개발되고 있다는 것을 발표한 것이 과연 현명한 선택이었나 싶네요. 거기다가 팬들의 원성을 산 또 다른 행동으로 발표를 들은 실망한 게이머들의 야유에 대해서 니들 다 휴대폰 없으세요? 라고 분위기 반전을 시도한 발표자의 어색한 코멘트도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죠.
Uh, yeah, uh, this, this the current plan is to be on mobile, both uh, Android and iOS. Uh, we don't have any plans at the moment to do uh, P C. Do you guys not have phones?
Yeah, you guys all have phones, right?
That, Everyone's got a phone.
한마디로 모바일에 관심이 없어하는 팬들의 기대를 무시한 결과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어찌됐든 블리즈콘 재앙 이후로 외면당한 코어 게이머들의 분노를 잠재우려는 노력보다는 불난 집에 부채질하듯이 기자회견을 통해 모바일이 회사의 주요 포커스가 될 것이라는 발표를 하기에 이릅니다.
Blizzard's approach to mobile gaming, many of us over the last few years have shifted from playing primarily desktop to playing many hours on mobile. And we have many of our best developers now working on new mobile titles across all of our I Ps. Some of them are uh, with external partners like uh, Diablo Immortal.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블리자드의 많은 개발자들이 피씨에서 모바일로 전환했다는 사실이고, 그리고 모바일화 중인 게임이 디아블로뿐만 아니라 블리자드사의 전 아이피에 걸쳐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디아블로 이모탈의 발표가 불러온 극 어색한 상황을 극복하려고 하기는커녕 그냥 막무가내로 회사의 어젠다를 좋든 싫든 게이머들한테 밀어붙이겠다는 거죠. 하드코어 팬들이 분노를 하는 이유는 이와 같은 갑작스러운 발표 때문만이 아닙니다. 바로 디아블로가 중국 회사의 외주로 개발이 되고 있다는 점뿐만이 아니라 모바일로 전환이 되면서 코어 mechanic이 모바일 환경을 수용하기 위해 단순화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It's about the maturity of the content. The Diablo Immortal for the mobile device is being uh, designed so that everybody can play from all ages. And so where some of the P C products are mature rated, Our uh, goal is that this will not be mature ready.
현재 모바일에 디아블로스러운 게임들은 널리고 널렸습니다. 아직 런칭도 안 됐고 한번 해봐야지 알겠지만 블리자드를 일으켜준 코어 피씨 게이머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게임이 아니라 그냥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닌 흔한 모바일 게임 무덤에 파묻히는 게 아닌가 우려가 생길 수밖에 없네요. 자, 블리자드의 걱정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콜 오브 듀티와 와우의 주인이기도 한 블리자드사가 어저께 진행된 회사 실적 브리핑에서 발표된 내용인데요. 이 게임들의 active user 수가 삼억 오천이백만 명에서 삼억 사천오백만 명으로 약 칠백만 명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효자 노릇을 할 것으로 기대한 데스티니 프랜차이즈도 예상보다 실적이 안 나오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베이스 게임을 전 플랫폼에 걸쳐 무료 배포하기도 했는데요. 물론 베이스 게임으로 플레이어들을 끌어들인 다음에 디엘씨와 마이크로 거래로 쪽쪽 빨겠다는 비난도 있긴 합니다만, 뭐 무료로 준다니까 저도 그냥 받아서 한번 해봤는데 그럭저럭 괜찮은 게임이긴 합니다. Thank you죠. 뭐 덕분에 주말 하나 바쁘게 보냈네요. 자, 이런 복합적인 이유 때문에 블리즈컨 이천십팔 이후 회사가 게이머들, 특히 회사의 주인인 투자자들의 외면을 받게 되는데요. 최근 주가 차트를 보면 어, 오늘이 십일월 십이일이죠. 보시면 디아블로 이모탈이 발표된 십일월 이일 금요일 이후에 이어지는 월요일부터 주가가 곤두박질 쳤고 일주일이 지난 오늘날에도 아직 회복할 기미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자, 조금 자세히 보면 여기가 이제 십일월 이일, 그러니까 블리즈컨 어, 발표와 동시에 주가가 이렇게 떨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지난주 말에 어, 유저 수가 급감했다는 소식에 이렇게 한 번 더 주가가 곤두박질 칩니다. 대충 계산해보면 블리즈컨 이후로 회사의 주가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 금액적으로 보면 백억 달러 이상, 우리나라 돈으로 어, 한 십일조 원이 증발하게 된 셈이죠. 음, 일단은 다 떠나서 저는 디아블로 이모탈이 개발 중이든 아니든 뭐 크게 상관은 안 합니다. 자, 다만 코어 게이머들이 사랑해온 디아블로 피씨 버전, 그것도 코어 메카닉이 하향된 버전이 아닌 풀 버전 또는 그 이상의 새로운 기능과 볼거리를 제공해주는 피씨 버전이 아무런 방해 없이 개발이 되고 있다면 뭐 모바일이든 뭐든 알아서 하라고 하죠. 어찌됐든 지난주에 개최된 블리자드사의 최대 행사인 블리즈콘부터 시작해서 회사가 지금 위기라고 할 정도의 상황에 처해 있는데요. 앞으로 블리자드가 회사, 개발자, 유저, 그리고 투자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행동을 보여줬으면 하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즐겜하세요.